트럭스 앨리스 bottom 그냥 터질 것 같은데 어떡하냐. 아, 진짜 가드 올리고 bottom sitting이네. 참을 수 없지. 갱플랭크? 참을 수 없지. 갱플랭크 혼내줄까나. 어우씨, 뭐야 이거. 애 swap인 것 같은데? 쉔이요. 막 돈 받고 챔프를 하는 편은 아니라서 각이 나오면 보여드릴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거 swap할 것 같은데. 아, swap이네. 스펠을 top으로 올리면 이렐한테 그냥 찢겨가지고 어떻게 top으로 보낼 수가 없네요. 그냥 해야지, 어쩔 수 없다. leash하나? 엘리아 CS 0마리. 경험치 먹지마. 경험치 통제. 내 CS 안 먹어도 이렐리아 경험치 통제. 이게 더 이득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아닌 것 같은데. Top일 수가 없어. 앨리스 선레드인데. 아닌가? 아, 너무 오래 안 보이는데? 혹시 모르니 와드 하고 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! 아, 내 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만 살려주세요. 나쁘지 않아. 아, 뭐야, 이거 너무 달아. <laughs>
썰중입니다.
앨리스님, 감사합니다. 나의 솔킬을 이렇게 커버 쳐주다니. 사실 모두 이거 빨리 죽고 빠른 백업을 위한 밑밥이었던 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뭔 게임이래? top으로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네 그냥. 너무 행복해요 진짜 님들. 그래도 이렐리아라서 인탑 이렐리아 6레벨 날먹만 조심하죠. 올락 때까지는 안전빵으로 하면은 그냥 쉬울 것 같은데. 이미 차이 많이 나. 여기서 더 욕심내다가 솔킬 따이면 좋지 않아. 까비. 왜 이렇게 봐주는지 모르겠어요. 팀 되면 부담돼. <laughs> 내가 캐리 못하면은.
학생신
아, 아깝네. 아, 좀 더 잘했으면 이렐리아 잡을만 했던 것 같기도 한데. 이렐리 근데 좀 잘해. W를 너무 잘 쓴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, 맛있어. 게임이 이렇게 편안할 수가 있나? 너무 클린합니다. 플래시가 없어서 한 턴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앨리스 있을 것 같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! 아! 아! 진짜. 아, 너무 못했다. 아, 무빙으로 못 피했네. 대시를 좀 침착하게 썼어야 됐는데. 노플. 오히려 좋아. 키워서 먹는 스타일. 선대시 박았으면 안 되는데. 괜찮아요. 오히려 이런 수많은 죽음 속에 강해지는 거야. 너구리님 스타일로 갈게요. 나 이제 죽는 거 두려워하지 않을게요. 그냥 죽어. 죽으면서 나의 피지컬을 늘린다. 그렇게 되기 위해 수많은 죽음이 있었겠지. 나도 이제 그 수많은 죽음을 감내해야겠어. 다음이요. 저는 정수불클은 가는데 순서는 좀 랜덤이에요. 내 기분에 따라 가. 아, 뭔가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그리고 아, 뭔가 딜이 좀 기분 나쁜데 하면은 오케이! This is 너구리 스타일. 나쁘지 않았어. 죽여버렸잖아 그냥. 반은 뭔가 딜 세게 가고 싶으니까 정수로 할게요. 한 번의 죽음으로 성장해버린다. 뺑소니. 어? <laughs> 아깝네. 아, 나 뭐 맞았어. 나도 킬 줘. <laughs> 앨리스 대박이네. 아, 럭스 아깝다. top에서는 마나문에 못 써요. 미드에서만 쓸 수 있어. 들어가. 아이씨. 아, 쫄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난 여기에 앨리스가 있을 줄 알았는데. 아, 저기. <laughs> 아, 왜 안 쫄 때 쫄고 쫄아야 할 때 안 쪼냐. 아, 겸이네. 괜찮아, 괜찮아. 이런 죽음 속에서 강해집니다. 아니, 진짜 이렐이 너무 너무 급하게 플래시까지 쓰면서 호다닥 튀길래. 야씨, 너 선 넘네. 안 비켜? You die. You die, you die. 챔피언만 공격 켜놨어 임마. 너만 때려. 나는 미니언 절대 안 때려. 와, 근데 이렐리아 좀 치는데? 이 사람 누구야 이거.
어딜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노플 노플. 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 게임 끝내겠는데? 뭐야 술통 집으다 갈 뻔했다.
파괴했습니다.
야 두꺼비! 두꺼비! <laughs> 아 두꺼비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! 두꺼비 쳐가지고 특혜 죽여버렸네. 간다 간다. 풀감 40% 됐어. 풀감 루시안으로 가입. 풀감 40%면은 패시브 두 번 터트릴 때마다 대시가 돌거든. 그러면 이제 3연 대시를 할 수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 이 똥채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 행복해. 아 너무 좋아. 아, 누구 해주지? 헷갈림 줘야겠다. 이 맛에 루시안 하지 그냥. 시팅이 아주 야무졌어. 이럴 입장에서 루시안 상대로요? 선린탑이 제일 좋긴 한데 상대 정글도 AD면. 이렐이요? 이렐이 1레벨에 라인 근접 3마리 먹을 수 있으면은 Q가 더 좋아요. 루시안이 세게 안 나오면. 좀 상황마다 다른 듯.